미국의 강철 왕 카네기 씨가 후계자를 지명하게 되자 전 세계의 이목이 쏠렸다. 그 강철회사의 중역들 중에는 두뇌가 명석하고 탁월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 카네기 씨가 지명한 후계자는 쉬브라는 사람이었다. 그도 그럴 것이 쉬브 씨는 초등학교 정도밖에 졸업한 사람으로 평범한 인물이었기 때문이다. 그가 후계자로 지명받게 된 것은 그가 다른 사람들보다 충성자였기 때문이다. 쉬브 씨는 그 회사에 들어올 때 정원 청소부로 들어왔다. 그는 정원만 쓸면 되는데 공장 안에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청소하곤 하였다. 그런 것을 본 간부들은 그를 직원으로 채용해 주었고 직원이 되어서도 남달리 충실히 하는 것을 사무직으로 옮기게 되고 사무직에서도 가장 신임받는 비서로 카네기 사장의 손발이 되어 주었다. 카네기 씨의 비서가 된 쉬브 씨는 메모지와 펜을 들고 마치 카네기 씨의 그림자처럼 그의 뒤를 따라 다녔다. 카네기 씨가 공장 확장과 생산 과정에 대한 연구를 하느라고 밤늦게까지 사무실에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려고 자기 사무실 밖을 나서면 그때까지 쉬브 씨는 기다리고 있었다. 아무도 없는 줄 알았던 카네기 씨는 깜짝 놀라면서 왜 아직 퇴근하지 않았느냐? 고 물으면 사장님께서 언제 저를 부르실는지 알 수 없는데 어떻게 자리를 비웁니까? 하는 것이 그의 대답이었다. 이렇게 충성자로 하여금 하나님은 큰 일을 맡기게 하신다. 정말 충성스러운 사람은 작은 일과 큰 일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일이라면 그것이 사람의 눈에 크게 보이든 작게 보이든 사람을 보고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의 단순한 사랑 친밀함의 관계성 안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사람의 판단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이미 주어진 것을 신실하게 충성하면 하나님께서는 더 크고 더 많은 것을 주십니다. 무릇 있는 자에게 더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적 진리입니다. 있는 자에게 더 주는 것이 충성에 대한 논리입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 작은 일에 신실한 것이 충성입니다. 작은 물질에 충성하면 큰 물질을 맡기십니다. 작은 일에 대하여 소중히 여기면 큰 일도 맡겨주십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지 않으면 큰 일에 충성하지 않을 것으로 하나님은 여기십니다. 충성의 질량은 큰 것이나 작은 것이나 같습니다. 작은 일, 큰 일이 따로가 아닙니다. 충성의 잣대는 작은 일이나 큰 일이나 같습니다. 그래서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